이 제품은 ATTACK SHARK X5 트라이 모드 무선 충전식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이 마우스는 49g의 초경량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을 최소화하며 PAW3212 광학 센서를 장착해 뛰어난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DP는 최대 4000 dpi로 설정 가능하여 빠른 게임 상황에서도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PS 30이라는 높은 속도로 매끄러운 움직임을 지원해 게이머들이 원하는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후아노 스위치가 사용되어 클릭감도 우수합니다. 특히 무선 충전 기능과 LED 벌집 디자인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았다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입니다. 전반적으로 ATTACK SHARK X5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을 즐기는 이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ATTACK SHARK X2 프로 트리플 모드 무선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이 마우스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4000dp의 높은 해상도로 어떤 게임에서도 정확한 조작이 가능하죠. 또한 56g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적습니다. RGB 조명 효과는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높여주고 충전식 독 덕분에 번거롭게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 특히 다양한 연결 모드가 있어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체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게이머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길 추천합니다. VGN 잠자리 F1 무선 마우스는 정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PAW3395 센서를 탑재해 FPS 게임에서의 반응 속도가 놀라울 정도로 빠릅니다. 북유럽 52840 칩 덕분에 안정적인 연결성을 제공하고 두 가지 모드가 있어 다양한 게임 환경에 적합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책상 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이 마우스는 손에 쏙 들어오는 그립감과 편안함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게이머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맞춤형 게임 액세서리로 손색이 없으며 선물용으로도 추천할 만합니다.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